원의 방정식 하겠습니다. 네. 조용히 하시고, 저기요.
어지러워.
현지야, 지민아.
아니, 저 지금 피고 있었어요.
<laughs> 네.
나 아닌데.
현지야. <laughs> 원의 방정식 하자고요. 네, 9시에요. 자, 원의 방정식은 뭐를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거냐면, 피타고라스, 삼각비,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내심, 네, 그런 것들, 네, 그런 것들을 알고 계셔야지 되는 거예요. 네, 중학교 내용이 좀 필요해요. 네, 도형 부분이.
네.
자, 그리고 아까 뭐 방금 앞에서 풀었듯이 거리 구하는 식이 꼭 계속 나오고요. 네, 그래서 앞에 내용을 그대로 좀 이어간다. 왜 거리 구하는 식이 계속 나올까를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원이 있으면 그러면 접선이라는 게 있죠? 네, 접선을 그으면 항상 수직이니까 거리, 이 반지름을 구할 수 있겠죠. 거리 구하는 식을 사용하시면. 더러워 죽겠네 진짜. <laughs> 아이 정말 <laughs> 더러워 죽겠어.
이겨서
아니야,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지. <laughs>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 짜증나, 이게 뭐야.
제가 뭔 얘기하는지는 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끈적거려, 끈적.
자, 그래서 이제 원의 방정식의 공식이 있는데, 자, 여기에 있는 요 공식, 네, 요게 표준형이에요. 자, 요게 표준형이 되고, 자, 그림으로 생각하시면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요걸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밑에 있는 거는 원점이 중심일 때래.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면 요런 거야. 자, 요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가 원점이죠? 원이 지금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3학년 2학기 때 배웠던 거를 좀 생각해보면 이런 거 기억나요? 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렇게 해서 구했던 거. 3학년 2학기 때 이런 걸 배웠어요. 삼각비에서. 네, 지금 반 여기가 있고 길이가 1이면, 네, 그러면 내가 여기 선을 이렇게 이었을 때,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 네, 요 반지름이 1이라고 했을 때 요 높이가 sin x, 요게 cosine x, 요쪽의 높이가 탄젠트 x, 요런 거 했어요.
음.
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는 지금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돼 있으면은, 네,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 피타고라스가 보이셔야 되는 거고, 자, 거기에서 지금 나와 있는 이 선이 반지름이죠. 그리고 요 좌표를 a, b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러면은 요게 a고 요 길이가 b잖아요.
넌 또 왜 혼자 웃고 있어? 왜 또 뭐에 꽂혔어? 어? 아니야, 혼자 씨 웃었어. 너 뭐에 꽂혔어? 솔직하게 얘기해. 뭐에 꽂혔어? 혼자 뭘 상상했는데? 잠깐, 갑자기 설명 듣다가 혼자서 씨 웃어. <laughs> 나 지금 소름 돋았잖아, 방금. <laughs> 혼자 씨 웃고 있길래. 얘가 정신이 나간 줄 알았어. <laughs> 자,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이 원의 중심이 0,0이죠? 그게 여기 있는 AB야. 보여요? 중심점이 지금 AB인 거야. 자, 여기 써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부분에서 반지름이 우변에 제곱한 부분이고, 그러니까 중점이랑 반지름을 알고 있으면 표준형식을 쓸 수 있는 거야. 간단하게 얘기하면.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중점이 2,3이고 반지름이 4다 이렇게 돼 있으면 식이 x-2의 제곱 플러스 y-3의 제곱은 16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 안 가는 얘기. 이해되시죠? 근데 그 식 자체가 방금 요 그림을 생각하면 이게 원의 중심이 원점이라 그랬잖아요. 한마디로 지금 뭐 가지고 식 쓴 거냐면 피타고라스 가지고 식 쓴 거야. X의 제곱, y의 제곱, 반지름의 제곱, 피타고라스잖아요. 뭔 얘기인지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식에다가 지금 나와 있는 길이가 이제 위치가 이동이 되면, 자, 방금 전에 제가 얘기한 요걸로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그러면 저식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2,3이고, 자, 그 다음에 반지름이 4야. 그러면은 2,3이라고 하니까 반지름 그리기가 좀 그러네. 반지름을 2라고 바꿔볼게요. 네. 2,3에 반지름이 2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자, 그러면은 원이 이렇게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네. 거기에서 지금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자, 여기서, 다른 색으로 칠해야 되나? 여기서 이렇게 자른 거고, 자, 거기에서 요거 구한 거야. 네. 그래서 요식을 쓸 수 있다. 똑같은 얘기인데. 그러니까 원점으로 이해하는 게 제일 쉽죠. 그래야지 피타고라스 모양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으니까. 자, 그렇게 이제 확인을 해주셔서, 네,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게 이렇게 해요. 여기가 x, y고, 설명 끝까지 할게요. 여기가 a, b면 확대를 좀 더 하면 요 길이가, 요 밑변의 요 길이가 x에서 a를 빼고 제곱한 거죠. 그게 요거고요. 피타고라스를 생각하면. 그 다음에 세로의 요 길이가 y에서 b를 빼고 제곱한 거죠. 이렇게 되는 거고, 반지름의 제곱이 빗변을 제곱한 거죠. 이렇게 해서 피타고라스 공식으로 이 식이 만들어진 거다. 이해는 되시죠? 네, 그래서 좌표를 이용하셔서 저렇게 생각을 할 수 있냐. 자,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중점이랑 그 다음에 반지름만 알면 항상 그 원의 방정식이라는 게 이 선들의 방정식인 거야. 이 점들의. 그거를 얘기를 안 했네. <laughs> 직선 그런 게 아니죠. 원의 방정식이니까. 그래서 저렇게 해서 식을 쓰면 이 모든 점들의 그 관련된 식이란 얘기야. 원래 직선도 이 모든 점들이 합쳐져서 직선이 된 거잖아. 원도 마찬가지 이 많은 점들이 다 아까 그 관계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뭐 그 정도예요. 네. 자, 그래서 필수예제 1번을 한번 풀어볼까요? 필수예제 1번에 보면 원의 중심이, 중심점이 원점이고 점이 마이너스 3,4를 지나는 원이다. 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원래 식은 원의 원점이 이게 가로고 방금 얘기한 대로 생각하면 이게 세로인 거죠. 원래는 이렇게 썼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빼기 0은 할 필요가 없으니까 안 쓴 거지. 원점일 때에는. 자, 그래서 원래 식 모양은 요건데 거기에서 요 자리에 마이너스 3이랑 요 자리에 4를 대입하고 제곱을 하니까 9 플러스 16이 r제곱이 돼서 r제곱이 25니까 반지름이 5라는 걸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건 원의 방정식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지름을 구했죠. 그러면 그걸 요 식에다 대입해야지 방정식이 되겠죠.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25가 1번 답이 돼요. 방정식 구하는 거니까 식을 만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2번에 나와 있는 거 두 점 A는 1,8이고 B가 5,1을 지름의 양 끝점이라고 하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렇게 원이 있어요. 근데 이게 지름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1,8이고 여기가 지금 5,10이란 얘기예요. 그걸 지름의 양끝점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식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 중점이 필요하다 그랬죠. 원의 중심이 필요한 거야. 네, 그러니까 지름의 중간이 원의 중심이겠죠. 그러니까 1이랑 5 더하고 나누기에서 3이고 8이랑 10 더하고 나누기에서 9가 돼서 중점이 3,9가 된 거고. 오케이? 네, 그래서 3,9가 됐다는 거 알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관계식을 만들면 될 거고. 근데 반지름도 구할 수 있죠, 바로. 요 반지름은 3에서 1 빼고 제곱하니까 4고, 9에서 8 빼고 제곱하니까 1이어서 루트 5가 반지름이죠. 네, 거리가. 그러니까 반지름도 알고, 그러면 중점도 알고 반지름 알면 우리가 관계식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x-3의 제곱 플러스 y-9의 제곱은 루트 5 제곱하니까 5, 이게 식이 되는 거죠. 돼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지금은 어렵진 않죠. 네. 피타고라스만 알고 있으면 솔직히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이게 필수예제 1번이었고요. 자, 필수예제 2번. 자, 이걸로 갈게요. 중심이 직선 위에 있는 원의 방정식. 자, 중심이 X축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두 점 1,1이랑 3, 마이너스를 지나는, 네, 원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중심이 X축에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죠. 예를 들어서 그리면, 그러니까 문제에 나와 있는 대로 생각을 해줘야 되니까, 중심이 X축 위에 있다는 얘기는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예요. 원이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여기에 좌표는 x, 0 이런 식으로 써야 되겠네요. 뭐 여기 보니까 a, 0으로 썼으니까 a, 0이 중심이라고 쓸게요. 네, 자, 그래서 중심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점 1,1이랑 3,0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1,1이랑 3,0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니까 좀 정확하게 좀 그려볼까요? 예를 들어 1,1은 여기 쓸 거고, 그 다음에 3,1은 여기 있겠죠. 자, 근데 원의 중심이 자, 이 선에 있으면서 이 점을 지나야 되니까 예를 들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네, 느낌상으로 이해되실까요? 네, 꼭 여기에 중심이 있을 필요는 없어요. 네, 다른 데 있을 수 있지만 뭐 이 정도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이 정도 느낌이어서 중심이 A, 0인 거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 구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중심을 알고 있으니까 우선 식을 쓰면 x-a의 제곱 플러스 y-0의 제곱이 반지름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둘 다 지나니까 둘 다 대입할 수 있는 거죠, 이 식에다. 그래서 1번, 2번 이렇게 대입을 한 번씩 해보시면 1번을 대입하면 1-a의 제곱 플러스 1은 i제곱이라고 식을 써서 전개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니까 더해서 2, 이게 i제곱 우선 이렇게 써놓고, 자, 이제 2번을 대입할게요. 딴 색으로 할게요. 자, 2번도 이제 대입해보면 <clears throat> 뭐냐, 3-a의 제곱 플러스 1은 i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10은 i제곱 이렇게 될 거야. 누가 봐도 위아래 빼면 a제곱이랑 i제곱이 없어지겠네요. 그죠? 위아래 그냥 뺄게요. 그래서 얘에서 얘 빼면 없어지고, 얘에서 얘 빼면 4a이고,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8이고, 그래서 a가 2죠. 그럼 a에다 2를 대입하면 그러면은 <clears throat> r제곱이 2니까요. r은 루트 2라는 걸 확인해 줄 수 있죠. 자, 근데 원의 방정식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r제곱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용해서 중점이 필요했던 거죠. 중점이 지금 2,0이 된 거죠. x축 위에 있어서. 그래서 이거 가지고 식을 쓰면 x-2의 제곱 플러스 y-0의 제곱이니까 그냥 쓰고 r제곱이 이어서 요게 식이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복잡하죠? 그러니까 식이 완성이 안 되면 좌표를 이용해서 식을 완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함수랑 방식은 똑같아요. 네. 식이 없으니까 식을 만들어야죠. 네. 그래서 방법 자체는 네, 함수 방식이랑 거의 동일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미지수를 정할 때 아까 원점이라 그러면 0,0으로 정하는 거고, 그냥 좌표라 그러면 x, a, b, 뭐 x, y 이렇게 정하시면 되는 거고, 근데 보통 중심은 아까 a, b라고 썼으니까 a, b라고 보통 표현을 하시고 대입하는 거를 xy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 좀 계산하기가 좀 편해요. 그리고 여기 x축이라 그러면 a, 0인 거고 y축이라 그러면 0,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 방법은 똑같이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가면 이제 사분면의 위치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얘기한 건 1사분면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 얘기를 한 거잖아, 원이. 근데 꼭 원이 1사분면에 있겠어요? 2사분면에 있을 수 있죠. 3사분면에도 있을 수 있고 4사분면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 부호가 달라질 수 있어요. A, B의 부호가 사분면에 따라서. 그래서 그것도 좀 이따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그게 그 다음에 나오네. 사분면의 부호가. 요 얘기 한 거예요, 방금. 그래서 원의 방정식에 기본적으로 1사분면을 기본적으로 외웠다면 그러면은 1사분면에 제1사분면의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고 2사분면은 마이너스 플러스가 다 이건 알고 계시죠? 3사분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4사분면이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인 거 알잖아요. 그럼 내가 1사분면을 기준으로 표준 형식을 쓰게 되면 그러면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i제곱 이렇게 쓰게 될 거예요. 근데 내가 2사분면으로 식을 쓰게 되면 그러면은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죠? 그러니까 얘의 부호가 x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고 식을 쓰셔야 돼요. 중심이 2사분면에 있다면. 중심이 3, 4분면에 있다면 부호를 둘 다 바꿔야 되겠죠. x 플러스 a의 제곱, y 플러스 b의 제곱은 i제곱이라고 써야 돼요. 얘 기준으로 생각하시라고. 4, 4분면에 있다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b제곱은 i제곱 이렇게. 자, 4분면을 의식하시고 그거에 맞춰서 관계식도 부호가 바뀔 수 있다. 네? 근데 몰라도 4분면 알고 있으면 어차피 이 중심점에 대입하면서 부호 반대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 풀 수는 있는 거예요. 네, 부호 반대로 들어간다는 걸 아니까 대입할 때는. 자, 근데 이제 확인도 해보셔야 되니까 저런 식으로 식을 쓰게 된다. 그 얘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자, 3번을 해보도록 합시다. 네, 3번을 해보면 자, 얘가 그림으로 그려보니까 중심점이 지금 5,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죠? 자, 그러면 내가 그림으로 그려봤을 때 5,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에 지금 원의 중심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반지름이 몇인 줄 알아요, 지금?
반지름이 몇이에요? 반지름 몇이에요? 4죠. 자, 그러면은 지금 나와 있는 거에서 4면 뭐 1 정도 위에 올라갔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원이 지금 있는, 아이고, 이런 식으로 원이 있는 상태겠죠? 네. 웃지 마. <laughs> 자, 이런 원이 있어요. 반지름이 4인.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X축에 접해야 된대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반지름이 줄어들어야지 X축에 접하겠죠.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X축에 접한 거죠. 이것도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이 반지름이 이렇게 줄어들려면 이 반지름의 길이가 요 높이랑 같겠죠. 여기가 지금 5, 뭐였어요? 마이너스 3이었잖아요. 그럼 얘가 반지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자리에 숫자가 19가 아니라 9로만 바뀌면 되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이해될까요? 그래서 얘는 그대로인데 얘만 반지름이 3이어서 제곱하니까 9가 되는 거죠. 이해는 돼요?
네.
네. 대답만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그 다음에 2번도 보시면 1, 마이너스 1이랑 2, 0? 여기랑 0을 지나고 y축에 접해야 된대요. 네, 얘를 지나면서 y축에 접하려면 그림이 어떤 식으로 돼 있어야 되겠어요? 이런 식이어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서 이런 방식이 지금 y축에 접한 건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와 있는 요 반지름에 대해서 생각을 할 건데, 우리가 먼저 관계식을 먼저 써야 되니까 중심을 항상 a, b라고 이렇게 쓴다 그랬죠. 근데 여기 몇 사분면이에요?
4.
4사분면이죠. 자, 그러면은 지금 식을 사용할 때 어차피 얘는 미지수니까 b가 음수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관계식 아까 4사분면일 때는 어떻게 쓰라 그랬어요? x-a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b제곱. 자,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 거기에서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게 접한 요 선이, 접한 요 자리가 여기가 반지름이죠. 그러니까 a가 반지름인 거 알아요. 요 길이가 a잖아.
접했다 그러면 그 접한 길이가 반지름이잖아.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니까 여기가 a제곱이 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냈는데 밑에 여기는 설명을 이렇게 안 해놨네. 원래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써놔야 되는데 아무튼 우선 할게요. 자, 그래서 우선 해보면, 자, 처음에 나와 있는 좌표가 두 개였죠. 1,1 먼저 대입을 해보면 1,1. 근데 왜 이렇게 해놨지? 왜 부호 안 바꿨지? 요걸로 설명을 먼저 해야 되나? 자, 우선은 요걸로 먼저 해볼게요. 부호를 안 바꿔놔서 얘가. 네. 그냥 AB라고만 좌표 써놔서 그냥 그대로 했대요. 네, 부호 뭐 음순 거는 이제 나중에 확인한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 B라고 쓸게요. 자, 그래서 이제 1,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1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제곱은 a제곱. 그래서 이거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네, b제곱 플러스 2b 플러스 1은 a제곱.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얘 넘어가면 없어질 거니까 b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플러스 2는 0. 자, 이렇게 해서 식 하나 만들었고요. 다시 이제 2,0 대입해서 여기다 2,0 대입해서 쓸데가 없어. 2-a의 제곱, 그 다음에 b제곱이 a제곱이 돼서 전개하니까 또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플러스 b제곱은 a제곱이어서 또 a제곱 없어지니까 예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는 0이라는 식이 하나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두 개의 식을 대입한 거 가지고 우리는 연립방정식 할 수 있는 거니까 b는으로 바꾸는 게 보기가 좀 좋겠죠. b제곱은으로. 그럼 얘를 먼저 바꿔보면 2a-2b-2. 얘도 b제곱으로 위에 거 바꿔보면 4a-4가 되겠죠. 얘랑 얘랑 같다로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2a-2b-2는 4a-4가 돼서 정리를 하시면 뭐가 되니? 넘어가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가 마이너스 2, a 플러스 b가 1, 네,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
자, 그래서 a 플러스 b가 1이니까요. 네. 거기에서 근데 정리가 안 되냐? 정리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B에다가 또 대입해야 돼? 얘로 하면 또 대입해야 되네. 아, A로 해야지 정리가 더 쉽네요. B만 나오니까. 아, 바꿔서 해야 되겠다. 정리를 바꿔서 해야 되겠네요. 이걸로 하는 게 아니고 또 계산해야 되네. 이렇게 하니까. 틀린 건 아닌데 두 번 계산해야 돼요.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요거랑 요거를 우선 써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A는으로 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넘기면, 네, 그러면은 4a가 b제곱 플러스 4가 돼서 4로 나누면 a는 4분의 1 b제곱 플러스 1이 돼서, 네, 요 모양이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저 모양이 나온 걸, 네, 위에 있는 요 a 자리에다가, 네, 대입을 해주시면, 네, 여기다 대입하시면 그러면은 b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 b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플러스 2b 플러스 2는 0이 돼서, 네, 전체적으로 그냥 정리한 다음에 2를 곱해주면 얘랑 얘랑은 없어지고, 이거 정리하면 2분의 1 b제곱 플러스 2b는 0이어서 2를 곱하니까 b제곱 플러스 4b는 0이어서 b가 하나는 0이고 b가 하나는 마이너스 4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b를 구했어요. 자, 그럼 b를 구했으니까 b가 0일 때에는 여기다 대입하면 그러면은 a가 1이라는 얘기고, 마이너스 4일 때에는 16이니까 4가 돼서 a가 5란 얘기고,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죠? 네. 자, 근데 문제에서 지금 나와 있는 게 y축에 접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네, 지금 둘 중에 확인해 줄 수 있는 거는 얘 가지고 식 하나 쓰면, 네, 그러면은 x 얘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5의 제곱, 얘 부호 반대로 플러스 4의 제곱이 요게 반지름이죠? 그래서 25 이렇게 쓰면 되고요. 요걸로 식을 쓰면, 네, 그러면은 얘 부호 반대니까 x-1의 제곱이고 얘는 0이니까 y제곱이고 얘가 반지름이라 그랬죠? 네, 그러니까 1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답을 쓸 수 있다. 겁나게 어려워지죠? 네, 갑자기 계산이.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네, 그림이랑 이런 걸 파악하셔서 푸셔야 하는데 이제 더 설명하면 표정이 좀 안 좋네요. <laughs> 네, 자, 네. 우선은 4번은 나중에 하고요. 네, 56까지 네, 풀고 끝내도록 합시다.
가요?
네.
맞아.